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리니지 투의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많기는 한데 어, 활 유저가 좀 볼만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브론맨 패키지가 또 추가가 된데 얘네가 또 잔머리를 <laughs> 굴려놨어요. 그래서 역시 엔씨다, 엔씨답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아탑에 이제 보스가 추가가 됩니다. 뭐 이 부분 다 아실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이제 무과금 유저한테는 크게 의미 있는 거는 아니라 가지고 어, 패스를 하려고 했으나 패스하기에는 약간 조금 넘, 그 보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상아탑의 시간이 주 일곱 시간으로 변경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무기 손상이 제거가 되고 이제 일 층의 경험치가 상향 조절이 돼요. 그래서 이렇다 보니까 어, 상아탑이 좀 더 세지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밑에 내용을 보게 되면 상아탑의 난이도가 하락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 만약에 상아탑 일 층에서 이제 사냥이 가능하다라고 보면은 이 이제 부분은 어느 정도 뭐 괜찮은 패치로 변경이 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갔는데 상향, 사냥이 예전처럼 잘 안 되는 거면 그냥 뭐 넘어가야 될 부분이겠죠. 아무튼 간에 이런 이제 상아탑 이 층 공개와 함께 난이도가 밑에 내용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하락과 함께 이제 주 일곱 시간은 변경이 되고 이제 무기 손상 속성도 제거가 된다는 사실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 밸런스 부분, 이제 다들 이제 많이들 이제 생각하셨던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될까, 과연 나의 직업은 상향이 되었을까, 좀 되게 많이 어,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한손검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되게 많이 괜찮아집니다. 뭐 명중 효과도 뭐 추가가 되고 증가가 되면서도, 그리고 뭐 쉴드스톤의 데미지까지도 추가가 되고 신성 속성 데미지를 조금 더 많이 줘서 뭐 언데드류나 이런 거를 잡는데 더 효과적인 그런 캐릭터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한손검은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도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스킬들이 다 이제 영웅 이상의 스킬들이라 가지고 이게 뭐 엄청 좋아졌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기는 하지만, 아무튼 간에 이제 뭐 트리플 슬래시도 원래대로 좀 돌아오는 느낌이고요. 듀얼 펠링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피가 일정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상대방의 근거리 공격을 무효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좀 한손검하고 대결했을 때 좀 힘들었다면 이제는 또 이도류가 한손검을 또 제압할 수도 이, 이 듀얼 패링을 배우게 되면은, 그래서 약간은 좀 이도류도 좀 이제 상향을 먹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단검 같은 경우에도 많이 좋아집니다. 뭐 징표를 부여하고 이제 쿨 타임이 또 오 초로 변경되는 부분이라든지 쿨 타임이 또 초기화시키는 게 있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킬을 난사하면 아무튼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단검은 아, 예, 어느 정도 마나를 보유했다가 한꺼번에 딱, 딱딱딱 해가지고 그냥 어, 스킬 쿨 타임까지 시켜가지고, 어, 한 번에 딱 이제 암살을 시켜줄 수 있는 약간 그런 캐릭터로 이제 변경이 되는 것 같고요. 활은 내용이 딱히 두, 두 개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과연 좋아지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좋아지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랜드보우 마스터리에 엠피 절대 회복이 추가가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페널티였잖아요. 페널티는 절대 회복하고는 다른 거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버리게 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절대 회복이기 때문에 절대 회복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더라도 절대 회복이 되는 거라 가지고 그래서 무과금 유저한테는 더 좋은 거죠. 무과금 유저는 아무튼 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항상 넘기고 사냥을 하게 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 절대 회복이 또 추가적으로 생겼다. 이거는 엠피가 더 추가적으로 회복이 되는 부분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사실 버프만 사용을 하면은 부족하진 않지만 다양한 버프를 동시다발적으로 다 사용을 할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지났을 경우에는 좀 마나가 부족해지는 현상이 있어요. 근데 이 엠피 절대 회복이 이제 추가가 되면은 어느 정도 그 부분도 보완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용 자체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무과금 유저한테는 상당히 좋은 그런 이제 요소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임팩트 샷도 이제 제가 그 예상을 했잖아요. 이거 스턴 아니냐, 스턴이면 진짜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 활이 생각보다 피브이피에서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근접 캐릭터한테 되게 취약하고 본인은 스턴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활 같은 경우에 은근 디버프 시키는 스킬들이 많습니다. 상대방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거나 상대방의 그런 이제 활 명중률을 이렇게 더 높여가지고 데미지가 잘 박히게끔 만들 수도 있고, 거기에다가 침묵 스킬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디버프 면에서 나쁘지가 않아요. 다만 예, <laughs> 스턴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들어왔을 때 그걸로 인해서 위험해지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충격의 화살을 날려 스턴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laughs> 드디어 활유저도 스턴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디버프 스킬이 많은데 거기다가 스턴까지 생긴다. 이거는 활이 피브이피에서 더 좋아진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사냥은 좋은 거고 훗날에 갔을 때 피브이피에서 아쉬움이 있어서 다른 직업 변경을 하는 경우도 많았었는데 이제 임팩트 샷이 생겼기 때문에 스턴을 배우게 되면 또 말이 달라지는 거죠. 리니지에서, 리니지 투엠에서 스턴은 의미가 다르잖아요. 근데 원거리 스턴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활은 분명히 상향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뭐 임팩트 샷을 실제로 배우고 그걸 좀 이제 실험을 해봐야지 그 효율에 대해서 알 수 있지만, 우선적으로 이제 스턴이 생겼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활 유저 입장에선 매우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이거는 아마도 전설 스킬이 아닐까.
<laughs> 전설 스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팡이 부분에 있어서도 마정석 부분을 이제 제거를 시키고 그다음에 그 효율 자체를 더 증가를 시키는 것 같아요. 다만 어, 피브이피에서 좋아진다는 느낌보단 그냥 사냥이 더 좋아지는 느낌이긴 해요. 그나마 이제 카오스 배우셨던 분들 스킬 적중 확률이 이제 낮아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게 좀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지팡이는 어, 뭐 사냥도 더, 더 좋아지고 피브이피는 살짝 더 이제 버프를 받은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브는 뭐 전체적으로 버프의 시간이 증가가 되는 거 외에 어, Divine Execution을 배워야지 조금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 기존 거는 뭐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애매하고, Divine Execution이 보시게 되면 명중이 증가되고 스킬 데미지가 증폭이 되고 언데드 악마한테 이제 데미지가 추가 데미지가 입혀지는 거라 가지고 이 Divine Execution을 배웠을 때 더 효율이 좋아지는 그런 이제 캐릭터로 이제 변모하는 그런 뭐 어, 상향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시면 미스리 오르하고는 화살 데미지가 이에서 사로 또 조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미스리나 오르콜 화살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더 데미지가 속속 바뀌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진짜 활은 생각보다 그냥 내용 자체는 되게 적은데 되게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향을 먹은 거라 가지고 그래서 확실히 이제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왜 또 활이 좋아졌냐라고 한다면 어질에 보시게 되면 공격 수치가 상향 조정이 되었고 명중 스탯이 붙게 됩니다. 이러면 기존의 활 유저 같은 경우에 대부분이 콘을 많이 찍으셨거든요. 왜냐면 콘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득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무과금 유저 입장에서. 근데 이제 콘이 딱히 <laughs> 보면 콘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 수치만 조금 상향이 조절이 된 건데, 어질 같은 경우에는 공격 수치 속도도 더 상향이 되면서 명중이 또 들어가는 거기도, 명중은 꿀이잖아요. 그건 활 입장에서는 무조건 챙겨야 되는 스탯인데 이게 또 이제 붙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활 유저는 콘을 안 쓰고 어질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더 빠른 사냥을 할 수가 있, 얘가 콘으로 부족한 부분은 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명중이라는 스탯 자체는 쉽게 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콘으로 메꿀 수 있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를 좀 메꿀 수 있는 수단들이 있다면 이 명중 스탯은 쉽게 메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활 유저는 이제 어질로 바꾸게 되면은 여러모로 이득을 챙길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이제 변화로 인해서 백 안에다에 이제 상점에서 이제 스탯 초기화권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해요. 한번 그래서 그거 초기화 하셔가지고 콘에서 이제 어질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 그 관련된 부분은 제가 내일 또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어, 활 유저는 상향이 매우 많이 된다라고 <laughs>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제 안타라스 동굴 오랜 지역, 그리고 상아탑 몬스터의 데미지 와 이제 명중이 하향 조절이 됐다. 앞서 제가 이야기해드렸잖아요. 상아탑의 난이도가 떨어졌다, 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부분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더, 어, 쉽게 이제 사냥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사냥터의 새로운 아이템들, 그러니까 위에 이제 여러 가지 또 스킬 북들이 추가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킬 북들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또 이제 이렇게 공개가 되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관련돼서도 다시 한번 또 사냥터를 제가 좀 분석을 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외에 이제 이 이벤트가 시작이 되네요. 십 강짜리를 이제 영웅 제작 레시피 그리고 전설 제작 레시피로 이제 바꿀 수 있는, 이건 뭐 리니지 M에도, M에서도 했던 거라 가지고 다들 되게 반가워하실 만한, 그 과금 유저분들은 되게 반가워하실 만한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얻어붙은 사원이 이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던전 형태로서 이제 던전을 돌게 되면은 역시나 이번에도 수집형 이벤트예요. <laughs> 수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템으로 교환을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매일 교환을 해야 되는 물품에 주요 물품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것도 이제 좀, 어, 드랍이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좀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이벤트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 발렌타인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이벤트로 해가지고 출석 보상을 받는 형태로 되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여기 안에서 뭐 축복받은, 물론 뭐 이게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구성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데일리 이제 보상을 꼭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 이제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던 브렘논 패키지가 추가가 되는데 얘네가 잔머리를 오지게 굴렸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브렘, 브렘논 패키지를 그대로 재탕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재탕을 안 하고 발렌타인 브렘논 패키지로 내놨는데 여기에서 발렌타인 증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증표가 영구입니다. 영구인데 문제는 뭐냐면 개수죠. 개수가 무려 여덟 개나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패키지를 원, 투로 내놨어요. 원, 투. <laughs> 원래 한 개당 사 회잖아요. 한 개당 사 회. 그래서 원래 이전에는 한 개당 사 회만 사면은 그걸로 이제 다 이제 증표를 넣어가지고 세 개의 효과를 다 볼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게 여덟 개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 투, 두, 두 개를 다 사야 되고, 이게 아, 하나, 두 개 다 서버당 네, 사 회니까 아시겠죠? 예. 기존에는 이십이만 원이었는데 이 이제 영국 컬렉션을 채우려면은 사십사만 원. <laughs> 진짜 얘네는 와, 대단해, 대단해. 와, 무서워, 무서워. 아무튼 이런, 저는 이거 하나 정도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사랑의 서약. 제가 이제 돈, 그 다이아가 어느 정도 좀 쌓여가지고 하- 방어력만 좀 챙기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왜냐면 어질로 갈아탈 예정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마침 뭐 이거 하나 정도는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요. 아무튼 간에 다시 한번 이제 브렘논 패키지가 돌아왔는데 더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다는 사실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데이트 사항이 올라왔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내일 더 보다 자세하게 핵심적인 부분들에 관련돼서는 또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